지난 삶을 돌이켜보면 어려운 순간순간 예비된 축복으로 다가왔다. 그와의 만남은 가치, 의미, 철학, 신념 등이 거리감이 있었지만 잘 살기 위해 운동, 취미, 여가활동을 지속적으로 하며 직장생활을 성실히 하는 모습에서 신뢰감이 있었다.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고 서로 더 가까워지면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였다. 슬하에 삼남매를 낳고 십 년을 아이들을 키우며 유치원과 학교에서 학급 보조교사 및 명예교사 활동 등을 하였다. 아이들을 위해 건강하고 안전한 환경 속에서 꿈꾸고 꿈을 키우며 좋은 추억, 좋은 습관, 고귀한 품성으로 함께 변화, 성장을 시키고자 힘써 노력하며 자원봉사를 하였다. 생명사랑 꿈 발전소 아이들은 무럭무럭 자랐고 재능과 끼를 발휘하면서 과학관에서 자연생태계의 전시품을 관찰 및 탐구하는 것에 대하여 흥미롭고 진지하게 참관하였다. 또한 그림도 자유롭게 그리고 책도 보고 스크랩 등을 하고 부엌의 도구들을 두드려보고 만져보고 다양한 장난감 대여를 받아 동네 아이들과 놀기도 하고 영화도 감상하고 유닉의 학교에도 다니고 친척집과 엄마 친구집 등을 왕래하였다. 고고싱킹 이십사 개성 있게 성장하는 아이들의 모습을 보며 이천삼 년 개인 사업을 시작하였다. 살림하고 아이 키우고 일하고 다람쥐 쳇바퀴 돌듯 매우 바쁜 일상의 삶이었다. 누군가의 도움이 없이 세 가지 일을 완벽하게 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다. 아이들은 유치원과 학교가 끝나면 사업장으로 와서 엄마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운동, 피아노, 한자 등을 배우고 익혔다. 남편은 직장 일이 바빴지만 운동, 취미 활동, 여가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였다. 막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면서 친구들과 동행하여 집에 와서 숙제도 하고 간식도 나누어 먹었다. 소통 나눈 기회 세 명의 친구에서 일곱 명에서 마흔여덟 명의 동네의 다양한 아이들이 오기 시작하였고 동네의 종합 선물이 되었다. 아가새.